안녕하십니까. 아, 모르면 엄청 당하는 함정수. 어, 이번 시간에는 붙여 끊는 예, 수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이 이렇게 이제 걸쳤을 때 예, 보통은 이제 이렇게 받는 것이 예, 보통입니다. 계속 이제 백이 날일자 달리고 받을 때 이렇게 이제 두면은 음, 뭐 흑과 백이 서로 이렇게 에, 둘만한 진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흑이 음, 여기 백돌이 지금 강한 형태라는 것을 고려를 해서 뭔가 이렇게 붙여서 젖힐 때 예, 끊는 수로 뭔가 아, 대응을 했습니다. 이 수는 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백이 굉장히 강하니까 음, 중복으로 어, 유도를 하려는 그런 에, 수법입니다. 이때 이제 <clears throat> 평범하게 응수를 했다가는 이제 크게 에, 당하는데 어, 흑의 의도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백이 이제 이곳을 이렇게 파고들고 받을 때 단수 치면 에, 흑 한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에, 백의 작, 어, 흑의 작전에 제대로 걸려드는 에, 수, 수죠. 자, 두 점으로 키워 죽이고 막을 때 에, 단수를 칩니다. 자, 여기를 이을 때 막으면 또 잡아야 되는데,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흑이 큰 곳을 가게 되면 백이 많이 당한 형태입니다. 백이 엄청 에, 강한 형태인데 이 돌이 너무, 에, 이 돌이 너무 가까이 가 있습니다. 중복입니다. 이 돌이 없으면은 어, 이 형태는 에, 백도 해볼 만한데 이 돌 때문에 지금 많이 에, 당한 형태가 에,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흑의 의도에 완벽하게 걸려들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끊을 때 그러면 이번엔 에, 이게 단수 치는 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수 치고 나갈 때 이제 호구 쳐서 예, 두는 변화인데요. 자, 흑은 단수 치고 이을 때 막는 것이 또 예, 좋은 예, 수법입니다. 계속해서 백은 단수 치고, 자, 이곳을 이렇게 쳐가지고 예, 죽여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되고 보니까 다음에 단수 치면 잡을 수는 있는데, 예?
어, 이렇게 또 활용을 당하면 역시 이 형태 역시 이 돌이, 예, 백의 강한 돌에 가까이 가 있습니다. 실리는 조금 더 차지했지만 대신에 백이 또, 흑이 또 엄청 또 강한, 어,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 형태 역시, 어, 백이 또, 예, 걸려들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형태의 핵심 포인트는 백이, 예, 중복이 되면은, 예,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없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둬야 되느냐? 자, 이런 모양에서는, 예, 입구자로 두는 것이, 예, 적절한, 아, 대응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예, 흑이 단수치고, 예, 막으면, 음, 길을 차지할 수 있지만 백이 선수를 이렇게 하고 나서 잡아버리면, 자, 이 모양은, 음, 백이 그래도 약간 중복의 의미는 있지만 흑 모양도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요 들여다본 한 점 때문에 뒷맛도 있고 해서 이 결과는, 음, 백이 괜찮습니다. 백이, 에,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흑도 이렇게 두기는, 에, 쉽지가 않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둬야 되느냐. 흑이 이 수가 별로라고 하면 다음에 이제 대응 수법은 요렇게 이제 쌍점을, 에, 서는 수입니다. 이 수도, 어, 일종의 또, 어, 연속된 함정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 백이, 에, 쉽게 응수를 하다간 또 당합니다. 쉽게 응수한다는 것은 단수 치는 것입니다. 단수 치면 흑은 또 두 점으로 키워주기입니다. 자, 예, 여기를 이렇게 이제 막아야 되는데, 흑이 단수를 치고, 예, 이을 때 또 중요한 게 또 뭐냐면 여기서 이쪽으로, 예, 단수 치는 수가, 예, 중요합니다. 자, 이을 때 꽉 이어버리면, 예, 잡을 수는 있지만, 음, 흑 모양이 아까와 달리 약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력이 좋기 때문에 백은 중복이 되면서 흑 모양이 약점이, 예, 없어졌기 때문에, 예, 흑이 유리한 모양이다. 백이 또 걸려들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래서, 에, 단수 치는 수가, 에, 별로다 라는 얘기입니다. 나가는 수가 두 점을 키워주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흑 모양을 빈삼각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단수를 먼저 치고 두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이으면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막으면 이것은 단수 치더라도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또 흑 모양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단수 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때는 흑도 잇질 말고 뒤로 치는 수가 또 좋은 수입니다. 이 수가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을, 이으면은 이거는 또 같이 연결해서 이거는 또 에, 흑, 백이 당합니다. 왜냐면 단수 치고 에, 여기서 이거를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걸 잡을 수가 없네요. 에, 이렇게 돼버리면 죽어버리네요. 에, 그래서 여기서 이을 때 여기를 막으면 이 단수 칠 수가 없죠. 있는 순간 백이 잡히니까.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쳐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는 것은 예, 뻗어가지고 백이 또 굉장히 곤란합니다. 예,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에서는 음, 단수 치면 뒤로 친다는 것이고, 백도 이을, 잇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따야 된다는 건데, 이때 이제 예, 예, 패가 되는데 이 패는 어, 백이 버틸 수가 없습니다. 만패불청. 그래서 음, 단수 치는 순간 이어야 되는데 꽉 이어버리면 어, 백이 무엇을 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 절대로 이렇게 단수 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여기 뒤로 치는 수를 꼭 예, 알아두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음, 이 끄는 수에서 이 수가 좋은 수이고, 둘 때 백은 이렇게 잡아도 안 되고 이렇게 단수 쳐도 안 되고 무조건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나가도 막는 수가 있어 가지고 이거는 중복을 피하면서 흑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진행은 흑이, 아, 백이 백의 함정수를 어, 백이 흑의 함정수를 멋지게 예, 예, 격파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붙여 뻗었을 때 함정수를 음, 격파한 방법은 선수를 하고 이 선으로 단수 치는 수이다. 그러면 이렇게 쳐봐야 이건 에, 따내면 중복도 피하면서 에, 흑 모양도 정돈이 안 됐기 때문에 에, 백이 유리한 결과를 어, 이끌어낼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